나의 고민도 해결하고 누군가에게 좋은 고민 상담사가 되는 기본적인 방법들. 그때 당신의 감정은 어떤 감정인가? 그래서 문제가 해결돼도 내 마음에 상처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아. 안녕 시스터 언니입니다. 반가워요. 간만에 또 약간 수업하는 분위기처럼 구성이 됐지만 사무 일을 보고 있었어요. 근데 갑자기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가지고 영상을 틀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. 이런 게 있잖아. 뭐가 있냐면 항상 고민거리가 생기면 고민 상담을 하지, 누군가한테. 근데 때로는 내가 내 스스로 고민을 해결해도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야. 해결하는 방법 잘 알고 있으면 그 사람은 누군가의 고민도 해결해 줄 수도 있겠지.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는 나의 고민도 해결하고 누군가에게 좋은 고민 상담사가 되는 기본적인 방법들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쉽게 BATHE, B A T H E, BATHE. BATH는 아동을 상담해주는 사람, 소아과, 의사들에게 알려주는 그 상담 방법 중에 하나예요. 마음을 공감하고 문제를 해결해주면서 플러스 상담사는 그 마음이 공유가 돼서 다치기도 해. 근데 그거를 보호해주는 거야, BATH가. 그런 방법이라 생각하면 돼. BATH를 기억하면 돼요. B, background, 배경. 고민의 배경에 대해서 먼저 물어봐야 돼, 누군가에게. 김 피디, 요즘 인상이 안 좋아. 무슨 일 있어? 그 사람이 어, 나 무슨 일 있었어요. 잠을 못 잤어요. 이렇게 얘기하겠지. 그러면 왜 잠을 못 잤어? 고민이 많아? 무슨 일 있었는데? 이렇게 물어보겠지. 그게 백그라운드야. 근데 간혹 가다가 어떤 사람은 아, 그렇지, 요즘은 그 수면 장애들이 많아요, 사람들이. 그거는 올바른 고민 상담 방법은 아니야. 핵심을 안 들어가려고 노력. 기본적으로 백그라운드, 고민 상담을 한다, 혹은 누군가의 표정이 좋지 않다, 내가 이 친구의 고민을 들어주고 싶다 라고 한다면 그 상대방에게 백그라운드, 문제의 배경에 대해서 물어보면 돼. 반대로 나한테 내가 이런 고민이 있지에 대한 그 백그라운드를 글로 써봐요. 두 번째 단계, affect, 감정. 감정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야. 예를 들면 무슨 일 있었어? 어, 요즘 잠을 못 자. 왜, 왜 잠이 안 와? 무슨 일인데? 무슨 고민이 있어? 남자친구가 술을 못 먹게 해. 갑자기 이래? 그러면 그때 책에는 이렇게 나와있어. 그 상황에서 당신의 감정은 어땠나요? 근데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친구랑 고민 상담할 때 그때 당신의 감정은 어떤 감정인가요? 물어볼 수 없잖아. 그래서 너 기분은 어땠는데? 뭐 이렇게 얘기할 물어볼 수가 있어. 그치? 어색해도 참고 물어보면 돼. 그게 너희들의 습관이 될 거야. 근데 간혹가다 사람들이 실수하기도 해. 어떻게? 아, 진짜 답답하겠다. 그 남자친구 왜 그런데?
이렇게 얘기하기도 해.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상담을 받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감정이 그 틀에 갇혀져 버려. 새로운 감정의 폭이 넓을 수도 있는데 나의 감정으로 해석하게 돼서 그 사람이 단순히 그 단어로 자신의 감정을 얘기할 수도 있게 돼. 그거를 하면 안 되겠지. 너의 감정은 어땠어? 그 다음부터 이제 그 얘기를 풀어가면 된다. 그리고 T, 트러블. 거기서 핵심적으로 너가 진짜 완전히 화가 났던 건 뭐야? 빡쳤던 순간이 언제야? 전체적인 배경에서 얘의 감정을 물어보고 감정이 극도로 느껴졌던 트러블, 그 문제의 핵심적인 부분을 한 번 더 물어보는 거야. 예를 들면 얘가 욕을 했어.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
아니 내가 사회생활 하려면 밖에 나가서 사람도 만나고 술도 먹을 수도 있는데 못하게 하니까 내가 친구들 안 먹는 거는 안 먹을 수 있다 이거야.
나올 수도 있는 거지. 트러블의 상황을 물어본다. 여기까지로 보면은 내가 스스로 내 문제를 고민을 해결해 나갈 때 이 순서로 내 고민을 해결해 나가면 된다. H, handling. 근본적인 대처 방법을 의논해야지. 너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? 어떻게 할 생각이야? 내가 내 문제를 고민할 때도 내 백그라운드를 보고 내 감정을 보고 핵심적으로 진짜 개빡쳤던 순간들을 살펴보고 그냥 그걸 어떻게 대처해 나갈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되지. 그 다음에 empathy, 공감. 공감을 해줘야지. 여기까지가 나를 보호하면서 상대방의 고민 상담을 해줄 수 있는 방법이야. 그 부분을 나로 적용을 해보면 마지막에 내 마음을 공감을 해주는 연습을 해야 돼. 보통 친구들은 보면 문제 해결, 대처 거기에만 중심을 가지고 어떻게 하지, 어떻게 하지, 어떻게 하지, 어떻게 하지 혼자서 고민 상담할 때 그렇게만 한단 말이야. 정리하지 않아. 마음을 공유하지 않아. 그래서 문제가 해결돼도 내 마음에 상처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아. 에이포 용지 깨끗한 거에다가 백그라운드 정리해보고 그 다음에 내 감정, 그때 상황마다 내 감정이 어땠는지 정리해보고 가장 핵심적으로 내가 화나는 이유, 핵심적으로 가장 문제되는 부분을 정리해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물음표에서 해놔. 일단 빈칸. 그리고 내 감정을 일단 공감을 해. 그럼 대처 방법이 빈칸이지. 그걸 다 정리를 한 다음에 누군가에게 조언을 구하면 길게 고민 상담을 할 필요 없이 그 대처 방법을 빠르게 습득할 수가 있지. 그와 관련된 책을 읽거나 그러면 내가 문제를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스스로를 위하는 고민 상담 방법. 근데 여기서 팁으로 하나만 더 알려줄게. 사람은 살아가면서 성장을 하지. 이 순간도 과거이고 앞에 미래가 지금도 현재야. 그리고 우리가 이 방법을 알았기 때문에 지금 성장하는 순간순간마다 내 마음의 상처나 고민들을 앞으로 지혜롭게 잘 해결해 나가겠지? 근데 조금 놓치고 가는 부분들이 있기도 해. 뭐냐면 과거에 내가 받았던 상처들이야. 근데 그거를 묻혀두고 가는 경우들이 많아. 지금 언니가 이 방법을 알려줬잖아요. 라운드 뭐 이게 뜬뜨뜨뜨 를 어린 나에게 적용을 해보는 거야. 내가 과거에 진짜 상처되는 부분이 하나가 있다고 생각해봐. 예를 들면 친오빠가 있고 쌤이 있어. 어렸을 때 그냥 지어낸 거예요. 친오빠가 잘못했는데 엄마 아빠가 나를 혼냈어. 억울해. 아직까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화가 나. 이런 부분이 나의 어린 시절에 상처일 수도 있고, 그치? 그 과거를 돌아가서 어른인 내가 어린인 나에게 고민 상담을 해주면 돼.
어린 나의 마음속에 고민이 해결되고 마음이 좀 풀어지게 될 거야. 예로 들면 금쪽 같은 내 새끼에 부모님들이 나오고 어린 아이가 나오잖아. 가끔씩 오은영 박사님이 엄마 혹은 아빠를 데리고 가서 어렸을 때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. 왜 물어봐? 그 엄마의 어린 시절의 그 상처가 아이에게 방영이 되기 때문에 그래. 마음속 깊은 곳에 나의 상처는 언젠가 그게 티가 나. 어린 시절의 나의 감정을 이렇게 터치해주면 그 감정이 좀 풀린다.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 고민들 한번 풀어가 보시고, 세상에 가장 좋은 스승은 스스로라고 생각해요. 스스로가 스스로의 스승이 되거나 선생님이 되거나 상담사가 되어서 그 마음을 잘 케어할 수 있는 우리 어른들, 언니들이 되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렇습니다. 오늘 좀 진지했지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쯤 되면 구독 한번 하자, 우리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부탁드려요!